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배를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배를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보이는 거는 배인데요. 배입니다. 자, 먹으려고 불닭까지 준비했습니다. 불닭 먹방 바로 가시죠. 네, 여기다. 이 들어가는 문이, 잘못 열었어. 됐다. 자, 이제, 너무 어두우니까 전등 하나 설치하자. 자, 불닭 먹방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맛있어. 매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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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워. 입에서 불이 나와. 이제 쿠키로 먹어, 빨리 빨리. 쿠키 먹으니까 좀 나아져. 불도 끄고. 자, 그러면 이제 자볼까가 아니고. 자, 그럼 이제 출발해볼까? 이제 출발. 내 출발하니까 여기서 기다려야지. 아, 맞다, 맞다. 야, 여기 부산 도시 야경 엄청 예쁘던데? 와, 야경 진짜 예쁘다. 빼곡히 찬 아파트. 에다가 저기 멀리 보이는 해운대까지. 여기가 해운대지? 여기가 해운대구나. 저기 멀리는 해운대 아이파크까지 진짜 멋있다. 아, 이제 그럼 출발해볼까? 어휴, 더워. 아, 빨리 방에 들어갔어. 에어컨이나 켜야지. 아, 선풍기, 미니 선풍기 가져왔잖아. 아유, 미니 선풍기로. 미니 선풍기 여기다가 대고. 어휴, 시원해. 시원해. 아, 시원하다. 아니, 그러면은, 밖에, 창밖에 아무것도 안 보이네. 진짜 밤이네. 암흑이야, 암흑. 배 선반 위에 올라가 볼까? 새벽이네. 이런 새벽. 오, 어두워, 어두워. 아, 노을. 해가 지는 노을은 반대쪽에서 봐야 되잖아.
아직 안 출발했구나. 아, 도시에서 노을이 진다. 아, 이쁘다. 와, 진짜 예쁘다. 와, 노을이 엄청 이쁘다. 아, 진짜 예쁘다. 이거 사진 찍어놔야지. 타임 지나갔네. 아, 뭐야. 내일 찍지 뭐. 응, 내일 찍어야지. 내일 제주도에서 찍으면 더 좋을 것 같아. 부산에서 찍지 말고 내일 제주도에서 찍자. 그래. 좀 잤다 일어나야겠다. 아니, 밖에 아무것도 안 보이네. 이건 너무 안 보이는 거 아니냐고. 예. 어? 근데 뭔가 이상한 것 같은데? 잠깐만. 저기 왜 섬이 있지? 응? 무슨 소리지? 응. 아, 일단 불닭이나 치워야겠다. 아휴, 불닭 빨리 닦아야지, 흘린 거. 응, 흘린 거 빨리. 어? 근데 이거 무슨 소리지? 뭐야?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지? 아! 아, 배가 침몰하고 있어! 아! 빨리, 빨리, 빨리 도망쳐야 돼. 어떡해. 와, 어떡해. 뭐야, 나 뭐야. 와, 이게 뭐야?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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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 이게 뭐야. 와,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와, 살렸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와! 빨리 뭔데? 와, 살려주세요. 와, 빨리 도망가.
엄마 이거.